안녕하세요, 디코입니다. 오늘 NPC를 찾아서 나는 일단 NPC를 한번 찾아볼 겁니다. NPC는 보통 바다를 건너야지 있던데. 제가 NPC를 진짜 많이 찾아봤어요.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근데요? NPC 다 태워버렸어요. 흙탕물. 정글에 왔습니다. 완전한 무인도. 이곳에서 생존할 자는 없을 것 같네요. 빨리 가자. 얘 호박이다. 쓸모도 없는 호박. 전 쓰지 않습니다, 호박이. 호박을 왜 써요? 0.14점 버전도 아닌데. 게다가 저 나이가 부족했어요. 예, 요. NPC를 찾죠. 이런 NPC. 미니맵이라도 한번 틀어볼까요? 미니맵 있으면 찾기 쉬운데. 여기 없어져요. 하긴 틀렸고, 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미니맵. 저 옵션 바꿔드릴까요? 여기에 인챈트를 합시다. 앞만 보고.
됐어요. 호호호. 여기 화살. 앞만 보고 달리자. 앞만 보고 달리자. 아유. NPC를 찾기 틀린 것 같아요. NPC는. 전력질 씁시다. 전력주의죠. 아, 어쩌보니 여기. NPC 가요? 아니네요. 바다를 한번 더 건너봅시다. 어디 가군요. 그냥 주민을 소환시켜두고 며칠 있으면 NPC를 알아서 만들지 않나요? 우리 완전 많네요. 보고 달리자. 끝나. 만 보고 달리자. 바다가 왜 이래 길어요?
NPC다. 물에 NPC가 있군요. NPC를 찾았습니다. 물에 있는 <laughs> NPC예요. 뭐예요 이거? 왜 물에 NPC가 있어요? 물에 NPC가 있습니다. 이런 곳에 왜 NPC가? 그리고 요건 왜 완전히 아프리카인데? 없나요, 주민들? 여기요! 주민 아저씨! 마을 아저씨, 어디 계세요? 아니, 왜 대장간이 없지? 저기요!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예배 아저씨! 이 바보 같은 아저씨야! 연어이네? 이놈의 아저씨. 여기서 좀 재드릴까요? 감히 말을 하면 널 죽여버리겠다! 안녕하세요. 아유, 저렇게 좀 꺼야겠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왜 물에 왜 집을 만들었어요? 이게 아프리카입니까? 이게 무슨 아프리카예요? 왜 물에 집을 만들었어요? 짜증나네, NPC고. 와우! 물 한가운데 NPC가 있다. 물에 둥둥 떠다니는 NPC, 물에 있는 오징어 녀석. 와, 물에 둥둥 떠다니는 논. 물에 둥둥 떠다니는 논이 엄청나게 많네요. 그리고 정말, 진짜 물에 있는 다리, 예. 어떻게 이런 NPC가 저 처음 봤어요. 여기 대장간 없나? 대장간 있어야지 정상인데, 없네. 아, 아저씨, 난 여기에 왕이야. 없나요? 대장간이? 좋은데, 대장간이 없다니. 제가 오늘 한번 대장간을 만들어 보겠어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여기 빠지면 큰일 납니다. 오, 여기 안 빠지겠네요, 근데. 한번 보고 난리다가. 취소.
좋은 걸 두겠습니다. 엄만 보고 달리다가 여기 따단 플레이어 레벨이 엄청납니다. 저는. 야하하. 아, 저기요. 아저씨! 어디 갑니까? 제가 아주 아주 좋은 물건을 줄게요. 엄만 보고. 아저씨! 저기요, 아저씨! 다이아몬드 주겠어요. 자요. 오, 이 다이아몬드를. 엄만 보고 달리다가. 감히 사랑을 하다니. 여기서 사랑이 금지한다. 널 죽여주겠어. 감히 사랑을 하다니. 너도 왜 갑자기 사랑을 안 하니? 여기선 사랑을 금지합니다. 엄만 보고 달리다. 오이씨, 이놈이. 다이아몬드 6이 프로젝트입니다. 앞만 보고.
Edit,
따다리 이야이야. 아니, 넌 사랑을 했다. 나 이걸 특별히 주겠더라. 엄마 안 먹어, 안 먹어. 난 이미 이런 갑옷을 입고 있다니. 엄마 뭐.
이러면 절대 입양 안 돼, 에디. 너도 알 거야, 그치?
여기를 죽여주겠다.
그래서 오늘은 어떠니? 하루 목표량은 채웠어? 비슷하게요. 맛있는 미니멘트 43개, 달콤한 초코 43개, 코코넛 18개.
엄마 모두 알리라. 수류탄 같은 거 던져보겠어요.
너희들 주말 내내 벌 서면서 보내고 싶은 건 아니지? 아니요, 원장님. 그래, 좋아. 그만 가봐.
엄마 너도 일을 끝났어. 나에게 고통의 포션이.
축하해주려고 전화했다. 그럼 너보다 더 나은 아담짓인가 보구나.
예요, 모두 달리다. 살해당했어요. 안 돼! 죽어버리겠어. 나 그냥 죽겠다. 앞만 보고 달리다. 예. 나 죽어도 돼. 그럼 여기까지 니코였습니다.